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머물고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한복음 2장은 표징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가나에서는 물이 포도주가 되었고 성전에서는 뒤엎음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표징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믿음의 고백에 그러나로 시작하는 조금 낯선 문장을 붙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몸을 맡기지 않으셨다. 우리가 기대하는 흐름과 다릅니다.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면 기뻐하실 법한데 예수님은 한 발 물러서 계십니다. 이 낯섦이 오늘 본문의 은혜를 열어줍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에 많은 사람이 그가 행하시는 표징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다. 이 문장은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눈으로 본 표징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결과 믿음의 고백이 생겨났습니다. 우리 역시 비슷한 기대를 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보여주신다면 믿기가 훨씬 쉬울 텐데, 확실한 경험이 있다면 흔들리지 않을 텐데, 표징을 보고 믿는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매우 정직한 반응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여기서 우리에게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표징을 보고 생긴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표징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가리키는 손짓이지만 그 손짓이 언제나 예수님 자신에게까지 사람을 데려가지는 않습니다. 어떤 믿음은 예수님을 따르기보다 예수님이 주시는 결과에 머물 수 있습니다. 어떤 믿음은 변화라기보다 기대가 되고 신뢰라기보다 반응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요한은 많은 사람이 믿었다고 말하면서도 그 믿음의 깊이를 서둘러 확정하지 않습니다. 표징을 보고 생긴 믿음은 출발점일 수는 있지만 곧바로 관계의 중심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단지 무엇을 보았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에게 자신을 맡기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혹시 그 믿음이 상황이 좋을 때 더 강해지고 이해되지 않을 때는 쉽게 흔들리는 믿음은 아닌지 묻게 됩니다. 표징을 보고 시작된 믿음은 귀하지만 요한복음은 그 믿음이 더 깊은 자리로 초대받고 있음을 조용히 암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에서 그 이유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알고 계심으로 그들에게 몸을 맡기지 않으셨다. 이 문장은 차갑게 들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신뢰하지 않으시는가? 그렇다면 공동체는 어떻게 가능한가? 우리에게는 서로에게 마음을 맡기며 살아가야 할 필요도 있는데 예수님의 태도는 그것과 어긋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본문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밀어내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 계셨고 사랑하시고 섬기셨습니다. 다만 예수님은 사람들의 반응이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고 표면적 열광 위에 자신을 올려놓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를 불편하게도 동시에 안심하게도 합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나의 속내까지 아시는 분 앞에 설 수 있다는 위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우리를 오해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마음의 진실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도전은 사람을 믿지 말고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도 사랑하라는 초대에 가깝습니다. 사람들은 때로 우리를 실망시키고 심지어 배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인간의 현실을 아시면서도 세상 한가운데로 오셨고 사랑하셨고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동시에 본문은 방향을 분명히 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탁할 분은 사람도 성공도 표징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 신뢰하고 맡겨야 하는 순간들이 있지만 그 신뢰가 우리의 최종 기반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아시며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신뢰의 대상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듭니다. 사람을 신격화하지 않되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삶. 공동체 안에 머물되 중심은 주님께 두는 삶. 겉으로 드러난 성공이나 반응에 매달리기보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 안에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삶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믿음의 표면과 마음의 깊이를 구분해 보여줍니다. 표징을 보고 시작된 믿음은 귀하지만 예수님은 그보다 더 깊은 자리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아심은 정죄가 아니라 진실한 신뢰로 우리를 부르시는 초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사람의 반응과 상황의 감정보다 주님께 마음을 두기를 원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사랑하고 섬기되 궁극적으로 나를 붙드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속마음까지 아시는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서고 그분을 신뢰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